여러분, 매우 충격적인 사실. 소가 나오는 1일 퀘스트가 리월에 있다는 얘기를 제가 한참 전부터 들었거든요. 근데 소가 나오는 1퀘가 없는 거야. 도대체 이게 왜 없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1퀘를 하다 보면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었나? 1퀘 미션 중에 이렇게 슈슈족이 다 죽어있을 때가 있거든요. 이때 내가 페이몬 대사를 안 듣고 맨날 그냥 지나갔단 말이야. 다 죽어있네 개꿀 하고 지나갔는데, 오늘 그냥 페이몬 대사를 들었는데 <laughs> 페이몬이 혹시 모르니까 주위를 둘러볼까? 그러길래 주위를 둘러봤거든요. 여기 소가 있더라? <laughs> 아, 나 이때까지 뭐 한 거냐고. 아니, 이게 난 소가 나오는 1퀘라길래 도대체 뭔 소린가 했네, 이때까지. <laughs> 소가 나오는 1퀘는 맞네요. <laughs> 아, 음성 좀 해주지. 소 가? 소 잘가. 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소 나오는 1퀘를 드디어 봤다. 그토록 보고 싶었던 소가 나오는 1퀘를 드디어 봤다. 네, 뭐 그런 소식이었습니다. 소 나오는 1퀘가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나요? 그럴 것 같은데. 저저번 버전이었나? 정확하게는 기억은 안 나지만 옛날에 소식을 들었습니다. 소가 나오는 1퀘가 생겼다. 그 리월 해등절 이벤트 이후였던 것 같은데 그때쯤이었나? 아무튼 그때쯤에 들었던 것 같아요, 소식을. 아무튼 그렇습니다.